달은, 달은 또, 어, 어느 우주에서 숨어 있을까요? 달을 어, 어, 오, 음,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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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네. 봄이 오는 소리에 화들짝 놀라 머플러 하나 목에 걸고 어, 아름다운 척 사뿐사뿐 어, 봄길을 나선다. 밤이, 밤이 깊어서 어, 다소 차갑지만 음, 그래도 봄기운이 돈다. 어, 가지 끝에 모아오른 물기운은 음, 연두빛 어, 그린 옐로우의 아름다운 음, 가지가 어, 나의 눈을 나의, 나의 시야에 들어온다. 봄이라고 이야기해준다. 내 심장까지 봄이 된다. 내 심장 소리가 봄 소리처럼 조금 가벼이 뛰어준다. 세월이 가면서 심장이 뛰어주고 어, 아름다운 꽃이 보이는 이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명예와 부귀와 그 영화로움이 얼마나 좋을까. 막연히 꿈꾸다가 그것을 옆에다 한켠에 제쳐두고 그림만 그렸다.
다소 게으른 나의 발걸음이 항상 사물을 그리거나 사물을 관찰하거나 사물을 주시하거나 사물에 대한 느낌을 가지면서 걸음을 걷고 그 걸음이 삶이 되었다. 음, 둥근 달을 보면 둥근 저 속에 뭐가 들어있을까? 네. 둥근 달을 보면 둥근 저 속에 저 둥근 달은 무슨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한 마리 날아가는 그 새 앞에 나는 그 새의 마음을 읽으려고 했었다. 새와 가끔 대화를 나눈다거나 풀잎에 귀 기울인다거나 파도 소리 속에 무엇이 들어있나 살펴보느라 나의 인생은 바빴다. 그 바쁜 가운데 에, 그림을, 그림으로 그 모든 것을 기록하느라 다소 미비한 붓놀림이지만 열심히는 해보았다. 그 기록들을 바라볼 때 나는 마냥 긴 창고 같은 갤러리를 만들어서 그 많은 그림들을 무질서하게 벽에 걸어놓고 나는 그 하염없이 바라보는 나를 행복한 삶의 절정이다라고 느끼려 하면서 그림을 그렸다. 어느 귀퉁이, 이 지구의 어느 귀퉁이에서 내 그림이 나와 함께 존재해 있다가 어느 창고 같은 갤러리에서 나와 함께 이야기하고 나와 함께 웃다가 나의 시선과 마주하다가 내 여생을 그곳에서 아름답게 보내리라. 감자 삶아 먹고 고구마 삶아 먹고 어, 그렇게 조금이라도 덜 아프게 살고 싶다. 그렇게 잘 부르지도 않은 노래라도 읊조리면서 이 산 한번 바라보고 저 들녘 한번 바라보고 모든 근심이나 모든 지난 이야기들은 어느 책 한 갈피 속에 끼워 넣고 아무 생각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다. 나는 그렇게 살다가 물소리와 함께 흐르는 강 향해 쪼르르 달리다가 내 시와 같은 그림들을 그 결과가 장대하지 못하더라도 나는 웃으며 그 그림을 사랑하고 싶다. 오늘도 이 밤도 이 운동장을 걸으며 내 미래의 꿈과 나와 그 옆의 아름다운 공기들을, 그 공기가 아름다울 것이라는 나비도 있고 새도 있으니까 나는 그것만 족하다. 아름다운 나를 그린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이다. 아름다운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 미래는 행복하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두서없는 즉흥시.